웹쓰리에서 커뮤니티는 늘 중요하다고 이야기됩니다. 다오, 거버넌스, 토큰 투표, 인센티브라는 단어도 이미 익숙하지만 현실에서는 여전히 많은 커뮤니티가 의사결정은 형식적이고 보상은 단기적이며 참여는 점점 줄어드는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커먼은 이 문제를 툴이 아니라 구조 자체를 다시 설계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최근 한국경제TV 출연, 에측시장 기반 거버넌스 도입 예고, 그리고 에이아이 에이전트 협업 인프라 확장까지 지금 시점에서 커먼을 다시 살펴볼 이유가 충분해졌는데요. 그럼 이 커먼은 어떤 플랫폼일까 알아보려고 하는데, 커먼은 단순한 커뮤니티 서비스가 아니라 정확히 말하자면 on-chain 커뮤니티가 작동하기 위해 필요한 거의 모든 기능을 하나의 인프라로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커뮤니티를 운영하려면 보통 멤버 관리, 토큰 발행, 이벤트 및 컨테스트, 거버넌스 투표, 보상 분배 같은 요소들이 필요하지만 커먼은 이 모든 것을 one click 기반의 통합 서비스로 제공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웹투 로그인과 웹쓰리 지갑 연결을 동시에 지원하고 유아이와 유엑스를 일반 사용자 기준으로 설계했다는 점입니다. 즉, 다오나 crypto native user만을 위한 툴이 아니라 일반 유저도 함께 참여 가능한 대중형 on-chain 커뮤니티 인프라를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그럼 커먼에 대해서 대강 알아보았으니 커먼의 핵심 개념인 loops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먼을 이해하는 핵심 키워드는 이 loop입니다. Loops는 단순한 기능 이름이 아니라 커먼이 커뮤니티를 바라보는 방식 그 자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커뮤니티에서는 투표는 투표로 끝나고 보상은 별도로 지급되고 제안과 실행이 분리되어 있는데, 커먼에서는 투표, 제안, 거래, 보상, 그리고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행동까지 모두 하나의 on-chain loop로 연결됩니다. 이 구조에서 중요한 점은 루프가 많아질수록 참여가 늘어나고 데이터가 쌓이면서 토큰 사용처가 자연스럽게 증가한다는 것인데요. 활동이 많아질수록 커뮤니티와 플랫폼 전체의 가치가 함께 커지는 구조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커먼은 다른 코인 프로젝트들처럼 실험 단계에 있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이미 사백만 개 이상의 사용자 지갑 주소 등록, 십만 개 이상의 커뮤니티 onboarding, 오만 개 이상의 토큰 발행이라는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 매일매일 갱신되고 있습니다. 또한 디와이디엑스, 일인치, 레이어제로, 베이스, 수이 등 메이저 웹쓰리 프로젝트들과의 협업 경험을 통해 실제 대규모 커뮤니티 운영에서 검증을 거쳤는데요. 이 지점에서 중요한 건 커먼의 구조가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사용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까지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셨다면 이제 중요한 토큰에 대한 내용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커먼 토큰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입니다. 커먼 토큰은 그냥 거버넌스 토큰이 아니라 emission 방향 결정, 프로토콜 수수료 구조, 시장 보상 분배, 커뮤니티 인센티브 설계 등 플랫폼 전반에 사용됩니다. 커뮤니티에 참여하기 위해 토큰을 구매해야 하고 의사결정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는 장기적으로 토큰을 보유할 유인이 생기는 구조입니다. 이 때문에 커먼은 토큰의 실사용 구조가 굉장히 긍정적이고 실사용 수요가 구조적으로 발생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기존 airdrop 구조는 몇 가지 공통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상이 한번 정해지면 바뀌지 않고 단기 참여자만 양산하며 커뮤니티 성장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커먼은 이를 retro drop 기반의 programmable 보상 구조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매주 진행되는 게이지 투표를 통해 토큰 발행 방향이 결정되고 가장 활발하게 작동하는 영역으로 보상이 이동합니다. 중요한 점은 각 커뮤니티가 자신만의 인센티브 구조를 직접 설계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커먼이 예고한 가장 큰 변화는 예측시장 거버넌스입니다. 구조는 비교적 명확한데요. 커뮤니티 내 제안에 대해 패스 또는 페일 시장이 형성되고 참여자는 커먼 토큰 또는 유에스디씨로 베팅을 합니다. 일정 기간 유지된 가격 비중을 기준으로 집단의 판단이 결과로 반영되고 이 구조는 의사결정이 단순한 투표가 아니라 경제적 책임과 직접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엘피는 거래 수수료를 얻고 참여자는 잘못된 판단의 비용을 지불하게 됩니다. 거버넌스는 손익이라는 구조가 실현되고 또 커먼 프로젝트의 로드맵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는 다오별 커스텀 예측 시장과 에이아이 에이전트 에이피아이 통합이 예정되어 있고 이천이십육 년 이 분기에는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예산관리, 의사결정, 실행을 자동으로 수행하는 단계로 확장됩니다. 이 시점에서 이 프로젝트는 사람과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조율하는 핵심 조정 레이어로 자리 잡을 수 있게 된다라고 설명을 한국경제티비에 출연해서 씨이오가 직접 했었었는데요. 최근 이 씨이오 딜런 첸은 한국경제티비 크립토랩스에 출연해 프로젝트를 직접 소개했습니다. 이는 단순 홍보 방향성이 아니라 한국 시장을 하나의 주요 시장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그런 프로젝트의 생각으로도 해석해 볼 수 있는데, 커먼은 커뮤니티, 토큰, 거버넌스, 예측시장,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각각 따로 다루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요소를 하나의 구조 안에서 실제로 작동하게 만드는 인프라를 만들고 있습니다. 단기 이슈가 아니라 웹쓰리 협업 구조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방향성을 명확하게 잡고 가고 있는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지금 시점에서 한 번 더 조금 볼만한 그런 프로젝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이 인터뷰 한국경제티비의 크립토랩스 한 번 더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